안녕하세요, 님들. 네, 엘렌입니다. 오늘은 포탈건 스크립트 이 탄을 하겠습니다. 이 탄은 아닙니다. 똑같습니다. 근데 왜 이 탄이라고 말하면요, 그 첫 번째 렉이 많이 걸렸는데 이제 저 렉을 없애는 방법을 알아내고 왔었는데 이렇게 렉이 엄청 안 걸리죠. 네, 그 포탈건 스크립트 중에서 이만 적용을 했습니다. 네, 이가 좋다고 하더군요. 네, 그러면 렉이 안 걸리는 데서 해볼까요? 일단은 네, 이제는 파란색, 빨간색 그렇게 이제 안, 안, 안 없어집니다. 네, 여기서 여기로 들어간다면 빨간색 포탈로, 오호, 오호, 반짝, 반짝, 점핑에, 점핑에, 에브리바디. 네, 그리고 이걸 누르면 다 없어집니다. 오? 삼바! 딴딴딴딴딴! 이거 뭐냐? 네, 이, 이걸 누르면 포탈이 다 없어집니다. 안 보세요. 맞죠? 파란색 쏴주시고, 빨강색, 짜! 쏴주시고. 네, 이제 점핑 해볼까요? 점핑, 점핑, 오! 렉 걸려요! 저거는 렉이 걸리는구만. 그러면 삼바를 해볼게요. 삼바! 어, 이 삼바 안되네. 다시 포탈건? 파랑색! 아, 파랑색 소환? 내가. 우와, 재밌어요, 이거. 헛! 와, 네. 이것으로 포탈건 스크립트를 마치겠고요. 네, 공유는 안 합니다. 네, 리뷰입니다. 빠빠.